좋다. 이런 노래나 듣고 있는 거예요. 사람이 얼마나 좋아요. 자, 다시. 글피리 울면 글새도 노래는 옛 이야기 속삭이며 이리 잊을까. 노젓던 뱃사공 어디로 가고 쓸쓸한 노래만 대만 있나. 울지 마라 늘새야 울지 마라. 세월 가면 너도 울겠지. 좋다. 좋다. 글피에 꺾을면 산새도 노래하듯 옛 이야기 모른 채 말로 잊을까. 시절스 바라보 목이 메이네. 하나의 그 세월 너니 알겠지. 울지 마라 늘새야 울지 마라. 세월 가면 님도 알겠지.
원래 내가 양반집 아들이라서 인사도 90도로 이쁘게 잘해. 이렇게 다. 맞지 엄마? 응? 그지들 언니는 왜 지나가다 나를 쳐다보고 왜? 언니가 아래 위로 훑으니까 무서워서 그래요. 왜 집구석에 우한이라도 있어? 왜 내 몸매 보니까 열받아서 그래요? 자살하고 싶어? 백여 여자 몸매가 이 정도는 빠져야지. 언니 네가 그걸 몸매라고 들고 여기를 쳐다보고 있냐? 저 꼭대기로 확 물어 뜯어볼채 내 것도 아닌게. 응? 뭐가 쪽팔려? 인생은 다 똑같아. 언니나 나나 어차피 나는 이거 안, 우리 엄마가요, 나 이거 안 달고 나오길 바랬는데 이거 달고 나와갖고 우리 엄마가 맨날 이 짓거리 오니까 나보러 자르리야. 그래서 내가 자르려고 저 중국 가서 자르는데 다 잘리고 대가리만 이만큼 남아서 갖다 쓸라고. 쓸 것도 없지. 근데 내가 이 동네에서 이렇게 비를 맞아가면서 젊은 니네들은 왜 거기서 갖고 부채로 낯짝을 가리고 지랄이 들떨어진 예편이야. 네 몸매는 몸매냐 그게 예배다고 낯짝이냐고 기다려갖고 나마냐. 에이 너도 팔자가 더럽다. 얘라 이 나쁜 엄마야. 어? 어찌 알기는 뭐 낯짝 보니까 눈가를 와이셔츠 그냥 마냥 생겨갖고 예배다고 거기 서 있는 거 보니까 뭐 어저께 나올 때 비아그라를 처먹고 나왔냐고 거기 서 있게 들떨어지는 게. 박수 한번 주세요. 웃자는 얘기죠. 무슨 노래 하나 더 하고 예 이제. 근데 왜 내가 노래를 하는데 니네들은 뭐 쭈르륵 앉아서 있어. 이 더러운 인간들아. 이거라도 치든지 이 시부러운 인간들아요. 니네들이 비 맞고 한번 해볼죠? 나도 저기 앉아있고 죽여불랑게. 저 춘자는 어? 내 나이가 어때? 저승각이 딱 좋을 나이다. 왜냐면 나 그것 때문에 이혼당했어. 왜냐면 이렇게 우리 어머니도 저 경기도 이천이 나도 고향인데요. 어머니가 마실 갔다 와서 마누라가 열심히 설거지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그때 얘 요새 그 나이 한 살서부터 100세까지는 안 되면 뭔 노래요? 그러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아마 저 엄마 아버지들이 자주 불러달라서 죽기 살기를 부르나 봐요. 그랬더니 우리 엄니가 그랬대잖아요. 설거지하고 있으면 그냥 냅두면 되지. 얘 커피 한 잔 타와라 그랬더니 식탁 테이블에 앉더니 그랬대잖아. 내 나이가 어때서. 그러니까 우리 마누라가 승질나니까 설거지하다가 말고 커피를 막 휘저다가 놓고 식탁 테이블에다 탁 놓더니 우리 엄마한테 대놓고 그랬잖아. 저승각이 딱 좋을 나이인데. 그리고 밤새 둘이 싸우더라고 며느리하고. 그러더니 그 다음날 이혼시켰어. 이혼. 그러니까 이혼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. 누구야 박수 치는 엄마. 엄마 같으면 이혼 당하면 좋겠어? 얘기했다고 그것도 박수. 야, 내가 내 나이가 어때서 이 오승근이 성대로 다 내가 똑같이 불러드릴게. 알았죠? 근데 언니 나이가 올해 몇이에요? 42. 시집은 갔어? 그 다음에 저기 자제분은 몇 명 있어요? 2명? 두 번을 해봤네 그러면? 가만히 뭐 답 나오는 거야. <laughs> 야, 내 나이가 어때서? 박수 한번 주세요. 가자. 박수 한번 주세요.
좋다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나이가 이요 어른 알아요. 입김도 가요 기대만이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같은 너인데 어느 날 거울 속에 비추지 내 모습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나인데. 좋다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나이가 있니요. 어른 알아요. 입김도 가요. 기대만이 내 서러운데 눈물이 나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같은 너인데 어느 날 슬프게 비추지 내 모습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나인데.
사랑이 나의. 너도 와서 앉아서 박수 치면 안 될까요? 근데 니네들은 장사 안 하고 왜 남이 똥구녕만 쳐다보고 걸터 앉아갖고 계세요? 이왕이면 앞에 와서 앉아있으면 좋을까? 괜찮지요? 노래는 누구나 잘해 요새. 근데.